안녕하세요, 로로쌤입니다. 오늘 저와 아트봉봉 수채화 툴로 함께 그려볼 그림은요, 코와 입입니다. 코와 입은 굉장히 간단하게 느껴지는데 막상 그리려니 막막하지 않으셨나요? 저와 함께 코의 앞모습, 옆모습, 기본 입술, 웃는 입술을 그려볼게요. 먼저 코의 앞모습을 그려볼 건데요. 기본적으로 코는 세모 모양입니다. 먼저 살구색의 크레파스를 선택해 줄게요. 코를 가장 쉽게 그리는 법은 세모를 그리고 난 후 콧구멍 두 개를 동그라미로 그려주고 가운데에 동그라미를 하나 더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동그라미를 중심으로 선을 그어주면 벌써 코 모양이 보이네요. 그 다음은 수채화 툴을 사용해서 콧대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콧구멍도 동그라미 모양이라 끝부분이 더 어둡답니다. 그래서 한번 칠해줄게요. 사진을 보면 사람 코에 뼈 모양이 있는 게 보이시죠? 옆에서 보면 코의 모습은 직각이 아니라 가운데에 살짝 뼈가 있고 끝은 둥근 형태예요. 그리고 코는 높이가 있기 때문에 밑에 세모 모양으로 그림자가 생겨요. 이 세모 부분은 조금 더 어두운 색으로 칠해줄게요. 같은 색으로 콧대에 음영을 넣어줄게요. 참고로 콧대의 중앙, 콧볼의 중앙은 빛을 받아서 밝아요. 빛을 받는 밝은 부분만 남기고 칠해주세요. 그리고 갈색 크레파스로 콧구멍도 표시해줄게요. 이제 아까 칠했던 살구색과 색연필로 경계선을 자연스럽게 칠해줍니다. 아주 자연스러워졌죠? 조금 더 어두운 색으로 콧대를 살려줄게요. 콧구멍 부분도 더 진하게 칠해볼까요? 코가 가장 빛을 받는 가운데 부분만 피해서 여러 번 칠해줍니다. 색연필과 수채화 툴을 번갈아 사용하시면 더 자연스러워요. 대단한 드로잉 스킬이 아닌데도 어느새 멋진 코가 완성되었죠? 이제 코의 옆모습을 그려볼게요. 아까처럼 옆에서 볼 때도 세모 모양입니다. 세모를 그리고 선을 하나 그어서 코의 각도를 높여줍니다. 올록볼록한 뼈도 표현해볼까요? 선의 끝에 반원을 그려 콧볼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큰 붓을 사용해서 칠해볼까요? 콧볼을 그려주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림자가 지는 부분은 더 어둡게 칠해줍니다. 빛을 받지 않는 부분 또한 진하게 칠해줍니다.
코의 바로 옆부분은 제일 각도가 가파르기 때문에 더 어둡게 칠해줍니다. 이번엔 좀 밝은 색으로 정리해볼게요. 콧구멍을 그려볼까요? 콧구멍이라고 다 검정색은 아니에요. 안쪽은 진하고 바깥쪽은 살짝 밝아요. 콧볼에 그림자까지 그려주면 옆에서 보는 코 완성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코를 그려보았는데요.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멋있는 코가 완성되지 않았나요? 이번에는 입술을 그려볼게요. 기본 입술과 웃는 입술 묘사하는 방법을 배워볼까요? 윗입술은 산 모양과 입술의 두께에 따라서 다양한 입술이 연출된답니다. 저희는 가장 기본적인 입술을 그려볼게요. 먼저 긴 타원형을 그려준 후 반으로 나누어 주세요. 입술 산은 서로 가깝지 않게 배치해줍니다. 입꼬리는 올라가 있고 아랫입술을 그려줍니다. 입술 경계도 그려줄게요. 입술 산은 한 번에 떨어지는 게 아니라 두 번에 나누어 떨어져요. 한 번, 두 번. 나머지 지저분한 선들은 지워줍니다. 이제 수채화 툴로 채색을 할 건데 윗입술이 살짝 더 어둡기 때문에 두 번 칠해줄게요. 입술 주름은 안쪽에서 바깥으로 퍼집니다. 수채화로 입술의 오동통한 주름을 표현해 볼게요. 입술이 맞닿아 있는 부분도 더 어둡게 칠해볼까요? 윗입술의 가운데는 더 볼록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양옆으로 음영을 넣어준 후 더 어두운 색으로 한 번 더 경계를 나누어 줄게요. 여기서 꿀팁! 입술은 둥근 형태이기 때문에 아까처럼 가운데 부분은 빛을 받는답니다. 크레파스를 이용해서 묘사를 해볼게요. 필압에 따라 크레파스 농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힘을 적게 주고 빛을 안 받는 부분들을 주름의 방향에 따라 살살 칠해볼게요. 빛을 받는 부분은 하얀색 색연필로 광택을 표현해줄게요. 너무 하얗다 싶으면 빨간색의 수채화로 살짝 덮어주세요. 테두리 선만 조금 정리해주면 기본 입술 완성입니다. 이제 응용해서 웃는 입술을 그려볼게요. 기본 입술보다는 조금 둥근 타원형을 그려주고 중간을 나눠주세요. 입술산을 그리고 아랫입술을 그려줍니다. 벌어진 입술을 그리고 입꼬리까지 그려줄게요. 채색까지는 기본 입술이랑 다를 게 없기 때문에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제 입 안을 그려볼게요. 약간 검정색에 가까운 수채화 붓으로 채워줍니다. 연필로 치아를 그려준 후 흰색 크레파스로 치아를 칠해볼게요. 갈색으로 입안을 더 칠해볼까요? 연한 회색 수채화 붓으로 치아 사이사이 그림자를 그려줍니다.
입 안을 마무리해주고 더 자세한 주름 표현들, 지저분한 선정리, 경계선을 더 또렷하게 마무리해줍니다. 벌려진 입꼬리 사이는 그림자가 지기 때문에 더 어둡게 칠해주고 윗입술 바로 밑부분도 어둡게 표현해주면 웃는 입 완성입니다. 오늘 함께한 코와 입 그리기 어떠셨나요? 저번 시간에 그린 눈과 함께 얼굴을 완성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얼굴형 쉽게 그리는 방법으로 돌아올게요. 로로쌤이었습니다. 안녕.